아름다운 언어, 점자를 배우고 싶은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포 점자 도서실에서 점역교정사 양성을 위한 점자 기초반을 모집하는데요. 점자를 배우고 더 나아가 점역교정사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됩니다. 모집 기간과 수강 대상 등 자세한 내용 안내합니다.
마포 점자도서실에서 점역교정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점자 기초반을 모집합니다. 점역교정사 3급 점자 기초반은 점자에 관심이 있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반으로 8월 4일부터 9월 8일까지 매주 목요일에 비대면 교육을 진행합니다. 등록금은 2만 원이며 모집기간은 오는 28일까지입니다. 점역교정사 2급과 1급은 3급 자격증을 소지한 경우 신청 가능하며 8월 9일부터 9월 20일까지 매주 화요일에 마포 점자도서실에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3만 원의 등록금이 있고 오는 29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기초반은 마포구민을 우선 선정해 전화면접 후 선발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마포 점자도서실 전화문의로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